우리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상 우리 5장 여러분 1절부터 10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역대상 1절부터 5장 1절부터 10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르우벤은 장자라도 그의 아버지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서 족보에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하였느니라. 2절. 유다는 형제보다 뛰어나고 주권자가 유다에게서 났으나 장자의 명분은 요셉에게 있으니라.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들은 하녹과 발루와 헤스론과 갈미요. 요엘의 아들은 스마야요. 그의 아들은 곡이요. 그의 아들은 시므이요. 그의 아들은 미가요. 그의 아들은 르아야요. 그의 아들은 바알이요. 그의 아들은 브에라이니 그는 르우벤 자손의 지도자로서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로잡힌 자라. 그의 형제가 종족과 계보대로 우두머리 된 자는 여이엘과 스가랴와 벨라니, 벨라는 아사스의 아들이요 세마의 손자요 요엘의 증손이라. 그가 아로엘에 살면서 느보와 바알므온까지 다다랐고 또 동으로 가서 거주하면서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광야 지경까지 다다랐으니 이는 길르앗 땅에서 그 가축이 번식함이라. 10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울 왕 때에 그들이 하갈 사람과 더불어 싸워 손으로 쳐 죽이고 길르앗 동쪽 온 땅에서 장막에 거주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오늘은 여러분 그 매일성경 본문이 역대상 5장과 6장인데요. 역대상 5장에는 그 여러분 그 이스라엘 그 12지파 중에 여러분 그 세 개 지파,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지파, 므낫세 반 지파, 이 세 개 지파에 대한 그 족보가 역대상 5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6장에는 레위 지파에 대한 말씀이 나와 있는데요. 오늘은 그 역대상 5장 통해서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1절 말씀 오늘 같이 좀 다 함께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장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르우벤은 장자라도 그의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서 족보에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하였느니라.
여러분, 그 역대상 5장에서 르우벤 지파에 대해서 말씀을 하는데, 여러분 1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해요. 르우벤이 그 이스라엘의 장자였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실제로 그 이스라엘의 혈통으로만 보면 이스라엘의 장자는 여러분 르우벤 지파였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그들의 조상인 르우벤이 바로 야곱의 첫째 아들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첫째 아들이 장자가 돼서 그 하나님의 축복을 이렇게 이어가게 되는데, 오늘 말씀 1절에서 그 르우벤 지파가 장자의 축복을 빼앗겼다 그래요. 그리고 요셉에게로 이스라엘의 장자권이 돌아갔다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르우벤이 무슨 잘못을 했길래 원래는 이스라엘의 장자의 축복을 받을 자였는데 왜 르우벤이 장자가 되지 못하고 요셉 또 그 자손이 여러분 장자의 축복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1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죠. 르우벤은 장자라도 그의 아버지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여러분, 그 창세기에 보면 그 르우벤이요, 한마디로 성적인 죄를 짓습니다. 누구와 성적인 죄를 짓냐면 바로 자기 아버지 야곱의 첩이기도 하고 아내이기도 한, 그리고 르우벤 자신에게는 작은 어머니에 해당하는 빌하와 성적인 여러분 그 죄를 짓게 돼요. 그리고 창세기 말씀을 보면 르우벤이 자기 안에 일어나는 그런 성적인 그런 정욕을 절제하지 못하고 결국엔 그래서 성적인 죄를 져서 결국에는 아버지 그 야곱이 여러분 르우벤에게 정말 장자의 축복이 빼앗기게 되는 그런 여러분 그 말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한마디로 여러분들 그 거룩하지 못한 거, 특별히 성적인 죄에 있어서 거룩하지 못한 그 르우벤의 잘못으로 말미암아 르우벤과 그의 그 자손들은 바로 장자의 축복을 여러분 빼앗기게 되는 거예요.
자, 반대로 여러분들 이 장자의 축복이 누구에게 올라가죠? 이제 르우벤이 아니라 요셉에게로 올라갑니다. 여러분 또 창세기를 보면 요셉은 어땠죠? 르우벤은 성적인 그런 어떤 죄를 절제하지 못하고 그 유혹에 넘어져서 잘못해서 했지만, 여러분 요셉은 애굽의 종으로 있을 때 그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성적으로 유혹했을 때 어떡하죠? 요셉이 내가 어찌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으려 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그 성적으로 유혹하는 자리를 피합니다. 결국에 요셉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성적인 죄를 이기게 돼요. 그리고 나서 오늘 말씀을 보면 바로 요셉과 요셉의 그 거룩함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장자의 축복을 요셉에게 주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 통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여러분 메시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은 그리고 하나님이 쓰시는 것은 바로 거룩함입니다. 거룩함. 정말 거룩하고 정결함이 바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길이에요. 특별히 성적인 죄에서 정말 깨끗하고 성적인 부분에서 정결하고 깨끗함을 유지하는 것이 거룩함에 있어서 얼마나 중요한지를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말씀 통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메시지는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누리고 또 하나님께 쓰임을 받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정말 우리가 르우벤과 같이 어떤 성적인 죄에 있어서 그럼 정말 절제하지 않고 그러면 안 되고 요셉같이 정말 주님 경외함으로 성적인 죄를 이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특별히 여러분들 성경에서는 여러분 성경은 일관되게 말씀해요. 바로 성적인 부분에서 깨끗한 것이 거룩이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러면서 성적인 그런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바로 그 성적인 유혹을 주는 그런 모든 것을 피하라 그럽니다. 피하라 그래요. 요셉이 정말 귀했던 것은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할 때 그 자리에서 그 유혹, 성적인 유혹하는 자리를 여러분들 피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에 우리들은 참 성적인 그런 여러분들 어른들뿐만 아니라 아이들까지도 성적인 죄 유혹의 자리가 정말 많습니다. 왜냐하면 핸드폰으로 보는 영상, 이걸 통해서 얼마나 성적으로 유혹하는 그런 죄 유혹이 많은지를 모릅니다. 내가 또 유튜브를 또 뭐 이런 것들을 내가 어떤 유익한 자리를 보려고 해도 여러분 그냥 내가 원치 않는 여러분들 그런 성적으로 여러분 죄를 짓게 하는 그런 영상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이럴 때 우리도 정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요즘에 정말로 보는 데 있어서 성적인 죄의 유혹이 너무도 많은 이때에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영상 하나 볼 때도 정말 주님 바라보면서 정말로 영상을 볼 때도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봐야지, 내가 뭐 찬양을 듣겠다, 말씀을 듣겠다, 뭐 어떤 유익한 것 정보를 얻겠다, 이런 목적으로 정하고서 봐야지, 그냥 생각 없이 그냥 여러분들 영상 보고 그냥 할 일이 없는 것 같아서 영상 보고 이랬다간 여러분들 워낙에 여러분들 성적인 그래 여러분 죄를 짓게 하는 영상들이 더 내가 원치 않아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주님 경외하면서 요즘에 보는 데 있어서 성적으로 유혹하는 이런 모든 것에 있어서 정말 조금이라도 나를 성적인 죄를 짓게 하고 생각하게 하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피하셔야 돼요. 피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정결함과 거룩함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누리는 길이라는 걸 기억하시고, 여러분들 오늘 어른들도 그렇고 여러분 아이들도 그렇고 요즘에 정말 이 성적인 이 부분에서 거룩함을 여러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모릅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여러분들 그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 므낫세 반지파가 전쟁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자, 우리 매일 성경 있으신 분들 또 성경 있으신 분들은 같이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18절 말씀 우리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같이 읽겠습니다. 르우벤 자손과 시작. 르우벤 자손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지파에서 나가 싸울 만한 용사 곧 능히 방패와 칼을 들며 활을 당겨 싸움에 익숙한 자는 44,760명이라. 여러분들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 므낫세 반지파, 이 세 개 지파는 여러분들 이스라엘이 요단강을 중심으로 해서 요단강 서쪽에 사는 지파가 있고 요단강 동쪽에 사는 지파가 있는데, 르우벤, 갓, 이 므낫세 반, 이 세 개 지파가 요단강 동쪽에 사는데, 여러분들 이 세 지파에서 전쟁이 날 때 싸울 수 있는 군사의 숫자가 44,000명이 조금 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입니다. 그 하갈 사람과 그 하갈 사람들과 연합한 그 악한 자들이 르우벤, 갓, 이 므낫세 반지파를 쳐들어옵니다. 바로 그걸 19절에서 얘기해요. 그들이 하갈 사람과 여두르와 나비스와 노답과 싸우는 중에. 그런데 여러분들 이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를 쳐들어온 이 하갈 사람들, 그 연합 사람들, 연합 그 군사들의 숫자가 여러분 성경학자들은 뭐라고 말하냐면 20만 명 정도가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20만 명과 아까 요단 동쪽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지파는 군사 숫자가 몇 명이라고요? 4만 4천 명. 여러분 20만 명 대 4만 명 싸우면 당연히 여러분들 누가 질 수밖에 없어요? 르우벤, 갓, 이 므낫세 반지파가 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오늘 말씀에서 놀라운 말씀을 해요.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지파가 4만 명이 조금 넘는 군사로 20만 명 가까이 되는 하갈 그 세력을 이겼다고 말씀해요. 그 이유에 대해서 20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주님이 여러분들이 주신 말씀이기도 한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20절 말씀, 도우심을 입었으므로, 시작. 도우심을 입었으므로 하갈 사람과 그들과 함께 있는 자들이 다 그들의 손에 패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싸울 때 하나님께 의뢰하고 부르짖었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에게 응답하셨음이라. 여러분, 어떻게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는 4만 명 정도 되는 군사로 어떻게 20만 명 되는 하갈의 그 악한 대적들을 이길 수 있었을까요? 20절에 도우심을 입었으므로 하나님이 도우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하나님이 도우심을 그들은 받을 수 있었냐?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께 의뢰하고 부르짖음으로 하나님이 그들에게 응답하셨다. 한마디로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지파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의지할 수밖에 없죠.
자기들의 4만 명의 군사로 20만 명 가까이 되는 대적을 어떻게 이겨요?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부르짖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기도를 드시고 도우셨기에 이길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성도님들, 우리도 여러분들 살아가면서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도저히 이길 수 없는 그런 어떤 위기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마치 오늘 말씀에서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가 정말 20만 명 가까이 되는 하갈의 그 악한 자들의 그 공격을 받아서 위기를 만난 거죠. 그때 여러분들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가 할 수 있는 건 하나님을 의지하고 부르짖어 기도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은 거예요. 성도님들, 우리는 다 압니다. 또 들어봤기 때문에도 아는데 위기를 만날 때 내 힘과 능력으로 도저히 이길 수 없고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위기와 문제를 만날 때 성경은 일관되게 하나님은 말씀하세요. 하나님을 정말 의지하면서 부르짖어 기도하라고. 그러면 하나님이 도우신다고. 다만 우리 성도님들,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할 건 뭐냐면 성경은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성도들 중에 나 개인의 문제이든 어떤 위기든 간에 여러분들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 당신의 자녀가 위기를 만났을 때 포기만 하지 않고 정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부르짖어 기도하는 자를 반드시 도우신다. 이 믿음을 가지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기도하셔서 여러분들 오늘 말씀에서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위기에서 하나님의 그 구원, 승리를 경험한 것처럼 우리 성도님들 다시 한번 포기하지 마십시오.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속단하지도 마십시오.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을 의지하고 부르짖어 기도하는 자에게 반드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 승리를 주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의지하면서 어떤 문제와 위기를 만났어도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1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르우벤은 장자라도 그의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서. 자, 여러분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의 응답을 받아 누리고 하나님의 복을 받고 정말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바로 핵심은 바로 거룩함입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에 정말 정결하고 거룩한 겁니다. 특별히 성적인 죄에 있어서 거룩함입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정말 요셉과 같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거룩하고 정결하게 하시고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우며 정말 죄에 있어서 거룩하고 정결한 자가 되게 하소서. 특별히 성적인 부분에 있어서 요즘같이 보는 데 있어서 성적인 죄를 짓게 하는 유혹이 많은 이때 정말 주님을 경외함으로 보는 데 있어서 거룩함을 지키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기도합니다. 여호와기를 수기를 쓰르기를 쓰 아버기를 기를 수르기를 수르기를 수르 아버기를 기를 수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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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주님 다스려주소서. 주님 다스려주소서. 주님을 경외함으로 거룩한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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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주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 거룩한 자 되게 하소서. 정결한 자가 되게 하소서. 오 하나님, 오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축복도 그렇고 삶의 축복도 받아 누리는 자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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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별히 요즘같이 보는 데 있어서 정말 하나님 성적인 죄 유혹이 너무도 많은 이때 보는 데 있어서 주님을 경외함으로 정말 거룩함을 지키게 하소서. 주여 다스려주소서. 주여 다스려주소서. 주여 우리로 거룩함을 지켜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 주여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정결하시고 깨끗하게 하사 하나님의 영적인 축복, 삶의 축복을 받아 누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마지막으로 기도할 때 20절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도우심을 입었으므로 하갈 사람과 그들과 함께 있는 자들이 다 그들의 손에 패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싸울 때에 하나님을 의뢰하고 부르짖음으로 하나님이 그들에게 응답하셨습니다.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어떤 문제와 위기를 만날지라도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절대 포기하지 말게 하소서. 하나님은 우리의 부르짖는 기도를 하나님은 다 듣고 계십니다. 아직 하나님의 때가 되지 않았을 뿐 하나님은 나의 부르짖는 소리를 외면치 않고 나의 부르짖는 소리를 다 기억하고 계시오니 듣고 있사오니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부르짖어서 반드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주 한번 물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기도합니다. 하나님 기도합니다. 하나님 기도합니다.